아, 우리 둘, 아, 앵콜. 네, 아, 저희 공연 찾아와줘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네, 네.
두 번째, 네, 단독 공연.
단독 공연, 네. 다들 우겨요. 자기가 단독 공연이고 나머지가 게스트라고. 네. 하지만 저도 우깁니다. 우리 아까 MC분께서 이렇게 소개해 주셨어요. 두 분 굉장히 멋지고 훈남인 두 분. 하지만 사실 저희보다 더 멋진 분들 계시죠?
아니요.
<laughs> 아, 그렇게 했죠.
없습니다. 저희보다 멋있는 분이 여기 없습니다.
<laughs>
진짜, 진짜 농담이고, 네.
아, 진짜 멋있어.
나요?
그래서 같이 하는 거야.
저는 아닙니다. 네, 아무튼 <laughs> 네, 소개합시다.
야!
네.
소개해 주시죠, 영현 씨.
제가요?
네.
네. 저희보다 더 멋있는, 네. 아까 저랑 콜라보로 이제 노래했던 준영 군과, 맞죠?
밀양박 씨.
밀양박 씨. 네.
네, 밀양박 씨 맞습니다.
그 이제 저기 MC를 맡고 계신 우리 한보람 양이 아니라 제청이 씨?
<laughs> 이거 웃기려고 한 거지, 웃기려고.
아, 네. 근데 안 웃어요. <laughs> 한보람, 네. 제청 씨, 제청이 형.
네.
네.
우리 두 분 소개할까요? 네, 네. 큰 박수.
나와주세요. 네. 잘생겼다.
아, 진짜 멋있어.
진짜 잘생겼다.
대박, 대박. 네, 나 이리로 갈게.
귀엽다.
제일 많은 것 같은데.
진짜 멋있다.
아, 네.
그만해.
저희 네 명이 굉장히 멋진 화음으로 여러분들에게 이 곡을 들려드릴 텐데, 네, 다들 아시는 곡이고요. 정말 들으면 들을수록 계속 그리워지는 그런 곡입니다. 네, 연습 많이 했어요. 네. 응원해주세요. 큰 박수 주세요.